안녕하세요. 부동산 인사이트를 전해드리는 정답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근 광주광역시 부동산 시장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인구 감소와 지방소멸 위기가 현실화되면서 주택시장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광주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점을 주목해야 하는지 자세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광주광역시의 인구는 140만 명으로 떨어졌습니다. 지속적인 인구 유출 현상은 이제 더 이상 낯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구가 줄어들면 주택 수요가 감소하고 이는 곧 집값 하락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일반적인 예측이 가능하죠. 하지만 흥미로운 점은 모든 주택의 가치가 똑같이 하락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선택과 집중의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수요자들은 안전하고 편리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아파트를 가장 선호합니다. 1인 가구, 2인 가구, 3인 이상 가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덕분에 광주 아파트 시장은 인구 감소의 영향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모습입니다. 하지만 빌라, 오피스텔, 원룸 등 비아파트 주택 유형은 상황이 다릅니다. 인구 감소와 함께 공실이 늘어나고 가격이 하락하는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결국 인구 감소는 모든 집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주택 유형별로 희비가 엇갈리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미분양 아파트 문제도 심상치 않습니다. 공식적인 통계는 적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할인, 분양 등으로 통계에 잡히지 않는 숨은 미분양이 상당수 존재합니다. 특히 높은 분양가는 미분양의 주요 원인입니다. 84제곱미터 기준 분양가가 6억 원을 훌쩍 넘는 단지들은 수요자들의 부담을 가중시키며 청약시장에서 외면받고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형성되기도 합니다. 더 큰 문제는 악성 미분양의 증가 가능성입니다. 준공 후에도 미분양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이는 건설사의 자금난은 물론 주변 아파트 시세까지 끌어내릴 수 있는 심각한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와 지자체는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인구 감소 시대에 맞는 정책이 절실합니다. 첫째, 지역 맞춤형 주택 정책을 강화해야 합니다. 빈집이 늘어나는 비아파트 주택을 리모델링하여 청년 주거 공간으로 활용하거나 공공 매입 후 임대주택으로 전환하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또한 무분별한 아파트 공급보다는 기존 아파트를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전환해야 합니다. 둘째, 지방 인구 유출을 막기 위한 실질적인 지역 활성화 정책이 필요합니다. 파격적인 세제 혜택으로 대기업과 중소기업을 유치하고 지역 청년을 우선 채용하게 만드는 정책적 지원이 절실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시각의 정책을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인근 담양, 화순, 장성, 나주 등 인구 감소 지역의 주택을 구매할 경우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세컨드 홈 특례 제도가 있습니다. 이 제도를 잘 활용한다면 광주 인근 지역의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입니다. 광주광역시의 부동산 시장은 단순히 인구가 줄어드는 것을 넘어 주택 유형별로 희비가 엇갈리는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든다는 것은 소비가 줄어들고 도시가 늙어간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정확히 인식하고 맞춤형 정책을 마련하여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려는 지혜로운 판단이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은 인구 감소 지역에 어떤 정책이 나왔으면 좋겠나요? 이상 정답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